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오늘 사도 베드로는 교회의 장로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장로라고 하면 감독들, 목자들이라는 뜻으로 단지 연장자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책임 있는 목회자들을 가리키며 중직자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고 합니다. 교회의 중직자, 특히 목회자가 지녀야 할 성품과 의무에 대해 말씀을 하는데, 첫째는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임무를 수행할 때 자세입니다. 부득이함은 마음이 없는 억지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쁨을 상실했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나 중직자는 항상 기쁨을 유지해야 하며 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둘째는 자원함으로 하라고 합니다. 주의 일을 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자세는 자원하는 자세입니다. 찬양을 드리는 것, 헌금을 드리는 것, 봉사를 하는 것도 내 것을 주님께 드리는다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다 주님의 것입니다. 셋째는 더러운 것을 위하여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정한 이익을 탐내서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교회 일을 하는 것은 더러운 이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넷째는 본을 보이는 자세로 일하라고 말씀합니다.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본이 되어 가르치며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섬기는 것을 솔선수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주의 일을 함에 있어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충성하되 욕심을 버리고 섬기는 자세로 하면 여기에 향기가 있고 힘이 있으며 영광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세로 주의 일을 하는 저와 하경교회 식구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